국민의힘 이수정 허위사실 유포 다 해놓고 결국 꼬리 내렸다. 용서해달라. 이재명 대통령 두 아들 모두 군면제? 알고 보니 가짜뉴스였습니다. 그걸 퍼뜨린 사람 바로 이수정. 이수정은 지난 오월 에스엔에스에 이렇게 썼습니다. 이재명 후보와 두 아들이 다 군대 면제됐다. 근데 경찰 조사 결과는 전부 사실 아님. 이재명 아들들 둘 다 병역 의무 마쳤다. 결국 이수정은 고개 숙였습니다. 확인 안 하고 올린 내 잘못이다. 용서해달라며 글을 삭제. 하지만 이미 늦었죠. 민주당은 바로 고발했고 경찰은 허위사실 유포 인정, 검찰 송치. 가짜뉴스의 대가 국민의힘. 결국 남은 건 용서해달라는 말 한마디. 정치판의 죄송쇼 언제까지 봐야 할까요? 이제라도 가짜는 걸러야죠. 좋아요, 구독 눌러서 진짜 뉴스만 봅시다.